안녕하세요. 설계하는 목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 SubD 기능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SubD의 기본 기능에 대해서 좀 설명드렸는데 제가 설명 안 드린 부분을 추가로 좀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SubD에서 저희가 설명드리는 부분이 이 부분 설명드렸는데 요거 설명을 좀 안 드렸거든요. 요게 안 드렸고 그다음에 뭐 여기 뭐 soft crease, 뭐 hard crease 뭐 이런 거는 이제 약간 그 이음매 부분 뭐 이런 얘기니까 큰 관련은 없는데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이제 reflect 기능이거든요. 이제 왜 이게 중요하냐면은 그 Rhino 가지고 이제 예를 들어서 캐릭터 모델링을 한다고 가정했을 때 캐릭터 같은 경우는 이제 사람도 그렇고 동물도 그렇고 좌우축이 대칭이기 때문에 한쪽을 이제 모델링을 하면은 나머지는 그 알아서 이렇게 대칭적으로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그게 뭘 기준으로 어느 위치를 기준으로 정할 것인가, 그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SubD에서 primitive object에서 박스를 한다고 가정을 할게요. 그냥 임의로 그냥 아무렇게나 해볼게요. 이렇게 대칭하고 상관없이 대칭이 안 맞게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제가 요걸 할 때는 방금 전에요. Primitive object에서 박스 했을 때 카운트가 X, Y, Z가 지금 Y가 지금 3으로 되어 있는데 뭐 이거는 상관없어요. 자기가 원하 어떻게 하든 간에 <clears throat> 원점 중심이 아니더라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렇게 해놓고요. 예를 들어서 이쪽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좌우축을 대칭을 한다. 그런데 이 좌우축 대칭 기준이 꼭 여기 가운데가 아닐 수도 있거든요, 사실요. 그래서 대칭을 어떻게 정하냐면은 여기 보면 symmetry에서 reflect 있죠? 그러면은 이제 명령어가 뭐가 나오냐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그 SubD, 그러니까 그 반사면을 지정할 걸, 적용할 SubD 데이터를 선택해라 나오죠. 이렇게. 그냥 클릭을 해요. 그 다음에 반사면, reflection plane의 start. 그러니까 여기 아마 여기가 아니고 만약에 여기, 여기, 이렇게 한다. 이쪽? 여기다 해볼게요. 여기 가운데다 안 할게요. 일부러 이렇게 가서 이렇게 하면은 끝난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change 어쩌고저쩌고 돼 있는데 뭐 flip 할 거냐 안 하죠. 그냥 놓으면은 저는 여기를 클릭했는데 이쪽이 커졌어요. 왜냐면 이쪽 면이 제가 지금 이 반사면을 여기 가운데로 안 했고 가운데에서 약간 이쪽을 했거든요. 이쪽을 하니까 이쪽 면이 아마 아, 여기구나. 이쪽 면이 여기에도 이제 적용이 된 거죠. 그래서 이쪽으로 커진 거고. 자, 그러면 이거를 여기 perspective에서 보시면요.
이렇게 보여요. 여기가 이제 제가 선택한 그 면이 되는 거고, 자세히 보시면은 이쪽이 약간 밝게 되어 있고 이게 우중충하게 보여요. 쉽게 말하면은 이 밝은 면을 편집하면은 이 우중충한 면도 움직인다 이런 뜻입니다. 예를 들어서 Shift 키랑 Alt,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로 면을 선택을 하고 올리면은 같이 움직이는 거고요. 한번 돌려볼게요. 이렇게 돌려보면은 같이 움직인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요. 선택을 하고 이렇게 빼면은 예, 이쪽도 같이 움직이죠. 지금 방금 전에는 이제 요거 예, 자동 C-plane이 적용이 됐기 때문에 그런 거고, 이걸 선택을 해지하면은 다시 원상복귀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여기 가운데 있죠? 이게 가운데 그 엣지는 아니에요. 이게 면이라서 같이 움직입니다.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작용을 하면은 네, 이런 개념입니다. 이게. 근데 이제 이런 경우가 있죠. 이제 반사면을 이렇게 중간면을 이렇게 했는데 이거 혹시 추가시킬 수 있는가? 예요. 이렇게 보면 아마 이렇게 해서 지금 화살표를 잘 봐야 돼요. 화살표 있는 부분이 예, 적용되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뒤에가 여기서 엔터 치게 되면은 사라지는 거죠. 뒤에가. 예, 잘 보셔야 돼요. 예. 지금 같은 경우는 이 반사면이 두 개가 된 거예요. 이렇게도 있고 이렇게도 있고. 여기 잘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된다 보시면 돼요. 이게. 이렇게 보시면은 선택해야 될 부분이 바로 이게 좀 밝은 부분을 여기 보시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셔야 되죠. 근데 지금은 제가 반사면을 두 개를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작업이 되면은 이거 없애야 되잖아요. 없애는 기능은 여기에 시메트리에서 리무브, 그렇죠? 리무브. 이렇게 하면 예, 그럼 없어졌어요. 지금은 다 밝은 색으로 보이죠. 지금은 이제 symmetry 기능이 사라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테스트 해보면은 예, 사라졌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요게 이제 가장 이제 기본이 되는 이제 작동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네, 저희가 이제 자주 쓰는 명령 중에 이제 뭐 브릿지라는 또 기능이 저희가 한번 설명드렸는데 이게 이렇게 또 많이 사용되는 것 중에 하나가 요걸 이제 없앴고요. 요것도 없앤데 요 두 개의 선 엣지들 있죠. 엣지들을 브릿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브릿지인데 첫 번째 세트예요. 그러니까 요거 요거 됐고 엔터 하면은 세컨이죠. 그 다음에 엔터 놓으면은 이런 식으로 연결되죠. 그 위아래가 이렇게 연결되는. 보신 거, 전에 한번 설명드린 것 같은데, 이거 세그먼트 두 개 하면 여기 분할이 두 개가 되는 거고, sys 하면 요게 좀 이렇게 좀 꺾인다 그럴까요? 네, 이렇게 좀 펴시고, 한 요 정도 적당하게 요거 상황 옆에 있는 개체랑 맞춰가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러면 되겠네요. 이렇게. 이렇게 좀 맞춘 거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 SubD를 잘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예. 뭐 이건 문제가 있거나 뭐 그랬을 때 쓰시는 거고요. 리페어할 때. 여기 보면은 이제 hard sys라는 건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요 선이죠, 요 선. 요 선의 강도를 좀 세게 하겠다. 그러니까 좀 끌어당기는 힘을 좀 세게 하겠다. 요거를 하드 그러면은 이렇게 되는데, 이 부분 이제 티가 나죠. 이런 식으로 이제 딱 그 부분만 이제 좀 탁 튀어나오죠. 다시 그 부분 선택하고 하드가 아니라 소프트 하면은, 예, 제가 이것도 없애는 거죠. 아예 없애면은 강도를 줄이면은 하드와 소프트 두 개만 있어요. 그러니까 살짝 할 거냐, 크게 할 거냐, 아예 없앨 거냐. 없애는 거죠. 방금 전에 했던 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시 티 안 나게 이렇게 좀 진행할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주 쓰는 기능이 이제 이런 기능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생각외로 좀 그 유선형 유개체 모델링 할 때 상당히 유리합니다. 기존 라이노 가지고는 되게 어려운 부분을 쉽게 할 수 있는 거였고요. 하다 보면은 이제 이게 자체적으로 데이터 쌓이면 좀 핸들링하기 힘들 때가 있거든요. 데이터가 작을 때는 문제가 없는데 그럴 경우에는 요 기능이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요거 순간적으로 각을 줘가지고 빨리 움직이게 하고요. 이런 식으로 다시 풀어주고, 여러 개 있을 경우에 뭐 하여튼 뭐 좀 유용한 것 같아요. 지금까지 이 SubD에서 자주 사용하는 그 옵션들, 뭐 symmetry랑 뭐 이렇게 symmetry 기능, 그 다음에 sys 이제 강하게 하고 약하게 하고 이제 이런 기능, 그 다음에 브릿지 기능 설명드렸습니다. 궁금하신 내용 있으시면은 유튜브 댓글로 문의 주시면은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